안녕하세요, 진동규 프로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교재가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나왔는데요. 제 겁니다. 정석 이후의 변화들입니다. 아, 상당히 부담스러운데요. 포토샵으로 점도 뺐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책은 정석 이후의 변화들을 열여덟 개를 이제 열여덟 개를 모아놓은 건데요. 지금 이제 뭐 좀 자랑을 하자면 목차에 보시면은 이쪽에서 무슨 변화를 알려주고 이쪽에서 무슨 변화를 알려주고 이렇게 이제 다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목차를 보시면서 사전 느낌으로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상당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 놓았을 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인공시대에 맞게 해설을 조금 기존에 있던 것을 조정을 했습니다. 아마 보시기 편하시지 않으실까 싶습니다. 그리고 기존에 이제 바둑 공식 책보다는 조금 더 두껍고 조금 더 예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가격은 만 삼천 원인데요. 물론 택배비는 포함된 가격이고요. 제 교재는 권 페이지당 백 원으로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의 다케미야의 삼연성이 백오십 페이지 정도 되니까 권당 만 오천 원, 이거는 이제 백삼십 페이지 정도 되니까 권당 만 삼천 원에 판매를 할 생각이고요. 물론 이제 멤버십 회원분들이나 제게 회원, 후원을 해주셨던 분들은 메일 주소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메일 주소로 성함, 핸드폰 번호, 주소만 보내주시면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제 밑에 지금 댓글로 자막으로 계좌와 그 다음에 메일 주소가 나갈 테니까 여기로 성함, 핸드폰 번호, 그리고 주소를 보내주시면 바로 입금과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기존의 책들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둑 공식이고요. 그 이외에 타케미야의 삼연성 일, 이 권도 지금 이제 남아있으니까 역시 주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께 기력 향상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